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전시의 큐레이터를 맡은 김수연입니다. 이번 다락이라는 부천문화재단의 마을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저희는 부천 중동에 사는 어린이 작가들입니다. 그동안 전시의 설치부터 철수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해왔는데 이번엔 부천문화재단에서 이렇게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동안 어른들이 기획한 전시만 보셨다면 이번에는 어린이들이 직접 만든 전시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저희의 새로운 도전이자 꿈을 향한 첫걸음인 전시를 함께 보러 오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전시장을 걸으며 작품 하나하나에 담긴 어린 작가들의 이야기를 만나보시죠. 먼저 최비온 작가님의 비밀 화방입니다. 자기만의 소중한 공간을 그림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화방, 들어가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어지는 작품은 김시온 작가님의 쌍둥이 도마뱀입니다. 도마뱀과 대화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도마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한다민 작가님의 핑크의 세상은 핑크빛으로 가득한 방을 보여줍니다. 사랑스럽고 따뜻한 공간이 눈앞에서 펼쳐지는 듯합니다.
고다연 작가님의 보라세상은 보라색의 아름다움을 담았습니다. 예쁜 방과 보라색의 매력이 가득한 작품입니다. 신채연 작가님의 마녀의 집은 밤마녀와 낮마녀가 함께 사는 집을 표현했습니다. 마치 동화 속으로 들어간 듯한 신비로움을 줍니다. 문이나 작가님의 고래의 꿈은 별빛 속 헤엄치는 고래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꿈결 같은 바다 여행이 펼쳐집니다. 최송현 작가님의 시브리드는, 시브리드는 겨울에 나오는 반짝이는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 따뜻한 숨결이 그림 속에서 빛납니다. 왕다연 작가님의 조용한 숲은 겨울 숲의 고요함을 추상적으로 담아냈습니다. 눈을 감으면 바람소리와 나무의 숨결이 들리는 듯합니다. 김효리 작가님의 추상화는 겨울의 색깔을 자유롭게 표현했습니다. 색으로 느끼는 계, 계절의 감정이 전해집니다. 김수빈 작가님의 결정은 얼음의 모양을 자세히 담아냈습니다. 차갑지만 아름다운 얼음의 보석 같습니다. 박생 작가님의 얼음성은 얼음으로 만든 성을 상상했습니다. 반짝이는 겨울왕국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주은 작가님의 무지개 거북이는 바닷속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북이를 그렸습니다. 알록달록한 색이 보는 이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윤서아 작가님의 물빛 꿈결은 판타지 속 물의 순환을 표현했습니다. 물의 흐름이 꿈처럼 이어지는 장면이 인상적입니다. 한지민 작가님의 마법동물원 견학은 마법학교 학생들의 추억을 담았습니다. 신비한 동물, 동물들과의 만남이 그림 속에 살아있습니다. 정승현 작가님의 타임 드래곤은 차원의 문을 지키는 드래곤을 표현했습니다. 웅장하고 강렬한 상상력이 느껴집니다. 같은 작가의 평행세계는 펜화로 그린 또 다른 차원이 생각납니다. 우리와 닮았지만 다른 세계를 떠올리게 합니다. 김희수 작가님의 사라지지 않는 가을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가을의 장면을 표현했습니다. 따뜻한 계절의 기억이 오래도록 이어집니다. 박서윤 작가님의 도서관은 일상 속의 따뜻한 공간을 표현했습니다. 따뜻한 개, 책과 함께하는 포근한 시간이 떠오릅니다.
이시영 작가님의 로그인은 디지털 세상으로 들어가는 순간을 담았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연결되는 문이 열리는 듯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직접 그린 작품인 냉장고 속 세계도 있습니다. 냉장고 속에 사는 요정들의 이야기를 상상하며 그렸습니다. 차가운 공간 속에서도 따뜻한 상상이 피어납니다. 김지한 작가님의 겨울 간식은 붕어빵, 군고구마 같은 겨울의 맛을 담았습니다. 그림만 봐도 군침이 돌지 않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박주연 작가님의 타닥타닥은 장작이 타는 가을을 표현했습니다. 불빛과 소리에서 따뜻한 계절의 감성이 전해집니다. 이렇게 스물두 명의 어린 작가들의 꿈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저희 작품 말고도 독창적이며 창의적인 작품 세계를 추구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즐거운 미술 문화를 발전을 위해 모인 풀림회, 마을 활동가들의 성장과 마을 주민의 소통을 중시하며 마을 안에서 서로를 가르치고 배우는 공동체 희망랩, 그리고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며 붓을 통해 자신을 마음껏 표현하는 산들의 단체도 함께 전시하고 있으니 천천히 둘러보시며 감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회에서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갤러리 안에 도우미에게 도장을 받으시면 캐리커처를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도장을 받고 즐기는 특별한 캐리커처를 경험해보세요. 오늘 저희 꿈 전시회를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따뜻한 꿈이 자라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어린 작가들의 도전을 지켜봐 주세요. 저는 오늘 큐레이터를 맡은 김수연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